둘, 셋! 오, 오, 오히려.
제논 5인 하루타 파뤼.
Good day, Commander. Good day, Commander. Good day, Commander.
와, 씨부레. 와, 근데 이거 와, <laughs> 두 개야. 이게 뭐야? 아우, 좋아, 좋아. 와, 이게 뭐야? 아, 나 뒤졌어. 왜 죽었지? 네, 막 써도 돼, 막 써도 돼, 막 써도 돼, 막 써도 돼. 와. <laughs> 와, 개멋있네. 이게 5차지. 어? 플레이에서도 5차가 지금 어딜 봐서 5차야. 이게 5차지. bind도 걸어버려, 그냥. 와, <laughs> 씨, 뭐야? 아니, 5차 뭐 유지도 필요 없는데, 몇 분, 몇. 공이 존나 많네. 뭐야, 이게! 공이 너무 많아. 아, 몰랑. 누가 루타비스에서 파일 먹노. 어? 누구 튕기셨는데? 어? 아, 네, 한 명 튕겼어. 어떡해. 떠가지고 쳐주시면 됩니다. 제가 일단 최대한 가운데 라인 쪽에 있을게요. 잘 보이게. 좋아요. 피부 떠주고. 아! 역시나 보스는 쳐다볼 수가 없어. 반반은 얘가 작아가지고. 지금이에요. 지금이야. 지금이야. 5차 개, 5개. 와, 이거 안 보여. 뭐, <laughs> 색칠 공부하는 것 같은데? 레이저가 뭐야? <laughs> 그냥 겁나 진한 레이저 한 3개 보였어요. <laughs> 개웃기네. 겁나 진한 레이저 있네. 오케이, 다 클리어를 했습니다. 역시나 뒤질 때까지 보스를 구경조차 못했어. 벨트 다운 바로 써주고. 헉! 잠깐만, 안돼. 내가 날아가는 거를 설정 안 해놨어. 미친, 이러면 안돼. 5차 갈겨. 와, 바로 쏴줍니다. 5차는 그냥 편하게 쓰시면 돼요. 5차 또 이게 공반무시거든. 이거 <laughs> 진한 거 봐. 와, 개찐해. 5차 여러 개 쌓이니까 개찐한데? 오, 미쳤는데요, 이거? <laughs> 저 위에 있는 거 개귀엽네. 이거 얘네 이렇게 피할 수가 있습니다. 위에 올라가가지고. 벨트 다운 바로 써주고. 와, 설치기가 장관이네, 이거. 의외로 설치가 존나 장관인데? <laughs> 미사일 날아가는 거 볼라 했는데 미사일 날아가는 거 보이지도 않아, 미친. 나도 5차 가자! <laughs> 어! 안 돼! 텔포 당했어, 미친! <laughs> 이럴 수가. 아니, 여기서 텔포 당하려다 텔포를 당한다고? Why? 둘, 셋! 오, 오, 오히려 좋아. <laughs> 멜트다. 오히려 좋아. 와, 존나 멋있다. 와, 이거지.
Legends never die when the world is calling you. Can you hear them screaming out your name? Legends never die, they become a part of you. Every time you bleed for reaching greatness, relentless, you survive. They never lose hope when everything's cold and the fighting's near. It's deep in their bones, they'll ride into smoke when the fire is fierce.